이제 앞으로 전기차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수 있다. 앞으로는 전기를 만들어 돈까지 버는 차가 될지도 모릅니다. 지금까지는 전기차에서 전기를 꺼내 쓰는 브이투엘 단계였다면 이제 주목받는 기술은 브이투지, 차량에서 전력망으로 전기를 보내는 기술입니다. 쉽게 말해 전기차를 사용하고 전력이 남았을 때 다시 되파는 방식이죠. 이 기술은 재생에너지의 들쭉날쭉한 발전량을 보완하고 전기차를 움직이는 에너지 저장 장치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스웨덴, 네덜란드, 제주도까지 도시와 지역 단위의 브이투지 실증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. 아직은 충전기 표준화와 보상 체계 같은 과제가 남아있지만 전기차는 더 이상 이동수단이 아닙니다. 탄소 중립을 돕고 수익까지 만드는 에너지 자산. 당신의 차가 전기를 파는 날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 와 있을지도 모릅니다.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